테니스엘보 환자분들을 위한 멀리건 도수치료 기법을 응용한 운동 방법입니다. 멀리건 기법이라고 하는데요. 이 도수치료 기법에서 1984년도 그 뉴질랜드의 그 윌리엄 멀리건이라는 사람이 그 만들어낸 방법입니다. 어떠한 방법이냐면 운동을 하거나 관절을 움직일 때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요. 그 통증을 이렇게 팔을 이렇게 구부리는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관절을 약간 그 움직이는 방향의 직각 방향으로 살짝 밀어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움직임을 했을 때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 원리입니다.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알면 좀 이렇게 머리 아플 수도 있는데요. 간단하게 그냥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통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가 있으면 이제 다들 아령 가지고 이제 근육을 키워야 된다, 운동을 해야 된다, 뭐 그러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거기에다가 좀 더 이 관절의 멀리건 기법을 응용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운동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집에서는 이런 벨트가 잘 없을 겁니다. 일단 정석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벨트에 이 팔꿈치 있죠? 이 팔꿈치가 접히는 부분에서 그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이렇게 팔꿈치가 접히죠. 그럼 지금 관절은 그 수직한 이 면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임이 생기겠습니다. 그래서 관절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관절을 사실은 이제 하나는 위쪽으로 당겨버리고 하나는 아래로 내려서 관절이 틈이 약간 생기게 만들어 놓고 움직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벨트를요, 이 전완, 이 엘보 이렇게 선 나뉘는 부분에서 이 아래쪽 팔 전완에다가 이 벨트를 걸쳐 주시고요. 아령은 손에 이렇게 쥐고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참고로 무거운 거 할 필요 없습니다. 아주 가벼운 거 위주로 하세요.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무거운 거 하기 더 어렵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제가 쓰는 벨트입니다. 이 벨트를 팔꿈치 접히는 부분, 상완골 뼈의 가장 끝나는 부분에 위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얘를 좀 넉넉히 잡고 당겨주세요. 이렇게 이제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그대로 늘어뜨려 놓으면은 이제 이 줄에 의해서 이 전완이 걸려 있게 되겠고요. 이 벨트를 이용해서 상완을 아래로 지그시 당겨줍니다. 그러면 관절이 움직이는 면에 대해서 그 직각 방향으로 이렇게 관절이 벌어지게 되겠는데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전완의 신근을 운동시켜 보겠습니다. 이 관절이 슬쩍 늘어난 상태에서 근육을 움직여 줍니다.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실제로 그 책에서는 원래 이런 그 기법을 적용 후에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할 경우에 그 테니스엘보 통증이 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. 저는 이 방법을 응용해서 운동 방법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젖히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살짝 굴려주세요. 이렇게 굴리는 것도 밖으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케이, 완전히 힘 빼고. 원래 한 번 동작하고 완전히 쉬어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살짝 들고 이번에는 밖에서 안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저도 사실 요 1kg짜리 아령 들고 가는 거 힘듭니다. 그래서 더 가벼운 게 좋습니다. 아니면 아령 없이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벨트를 당기는 힘의 강도는 축 늘어진 상태에서 팔 무게로 한 1kg짜리 아령 걸어놨다? 아니야. 한 3, 4kg짜리 아령 살짝 지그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뭐 피 안 통할 정도로 당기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진짜 대충 이렇게 살짝 살짝 한 3kg짜리 아령 걸어놨다 생각하세요. 느낌이 그냥 한 0.12cm, 0.1cm 정도 살짝 벌어진다? 그 정도. 통증이 없는 범위 안에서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것 또한 너무 오랫동안 걸쳐 놓으면 피가 안 통해서 아플 수 있습니다. 근데 집에서는 이런 벨트를 어떻게 거냐? 저는 항상 문 뒤에, 문고리 뒤에다가 걸어서 방문을 닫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저에게 치료받는 환자분들께서 의외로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문고리 뒤에다가 뭐 이렇게 넣어 가지고 방문을 탁 닫아버리면은 탁 걸리잖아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시거나요. 아니면은 그런 걸 잘 그래도 모르겠다. 그럼 그냥 어떤 탁자나 테이블 뭐 아니면 소파 팔걸이 정도 높이 되는 데다가 이 전완을 걸치세요. 이 아까 이렇게 팔꿈치를 구부렸다 폈다 하는 이 각도에서 이 내측 상과에서 조금 아래에다가 통증이 없는 부분 정도를 걸치세요. 그리고 이 벨트를 이용해서 당겨 내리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지금 이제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쇠에다가 그냥 걸쳐버리는데, 이게 이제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수건을 받쳐주시면 됩니다. 수건을 이렇게 받쳐 놓고요. 좀 안 아프게 해놓고, 뭐 테이블이든 책상이든 뭐 식탁이든 뭐 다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아령을 쥐고 전완을 딱 이 엘보 경첩 부분을 걸쳐서 잡아 놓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팔꿈치는 좀 펴놓고 그냥 지그시 당겨 내리세요. 지그시 얘를 지그시 당겨주고, 그래서 한 아령 한 3kg짜리 정도 지그시 당겨 내려주고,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뭐 횟수는 8번이 힘드신 분들은 두세 번만 하셔도 됩니다. 아니면 아령 없이 그냥 주먹만 쥐었다가 폈다 해도 효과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근데 뭐 이거 해도 진짜 통증이 계속 너무 심하고 괴롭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병원 오셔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밖으로 굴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또 쉬었다가 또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피가 안 통해서요, 좀 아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횟수나 강도는 눈치껏 뭐 한두 번 해도 효과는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멀리건 기법을 이용한 손목 아령 운동을 보았습니다.
좋아요 꾹, 구독 꾹, 알람 설정 꾹꾹.